발견해야 되지 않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그럼 그렇게 생활해, 목, 지도자는 그렇게, 목회자는 그런 생활을 해나가야 되는데 우리 초점이 다른 데 있다 이거예요. 예? 예? 교회 성장이나 부흥이나 뭐 다른 데 당연히 부흥이 돼야죠. 그죠? 그런 심령이 모여서 부흥되는 거고, 아까도 말했지만 뭐 세상 사람들은 다 연합하기를 원하지만 진짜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돼가지고 진리 안에서 연합이 돼야지, 진리 밖에서 생각은 생각은 다 다른데 하나 돼봤자 그게 뭐 필요하냐 이게. 그건 결국은 뭐예요? 네? 껍데기만 하나 된 거지 속이 하나 된 게 아니지 않냐. 그렇다고 뭐 거기에 생명이 없는 거다 이게. 자, 그러면서 에, 자, 세속적인 생각, 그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아니냐. 그래서 욕망과 시기와 탐욕에 늘 유혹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다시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욕망 속에 있을 때 무능하고 어리석음을 늘 깨닫게 하시는구나. 그렇게 하면서 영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제 육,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영적 생각. 그래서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나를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그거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져야 되죠. 그래서 늘 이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은혜, 예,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생각하면 어디로 빠지는 거예요? 욕망과 시기와 탐욕, 어떻게든지 더 쌓으려고 하는 여기에 빠지지만, 우리가 영적 생각을 하면 우리 마음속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내게 사랑이 넘치게 되고 자비가 주어지고 긍휼, 감사, 찬양의 삶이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을 통하여 나를 자라나게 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어떻게 자라나게? 세속적 생각에서 영적 생각할 수 있게 나를 뭐예요? 양육해 주시는구나. 그래서 교회는 뭐 하는 인가? 이렇게 다 세상 생각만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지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생각이 어디로 바뀌어야 돼요? 영적 생각으로 다 바뀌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누구만 하나님을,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경외하게. 그렇게 만들려면 영원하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심령의 통치함을 받아야 된다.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예? 그리스도의 그 통치를 받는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 훈련 자체가 되어야 되는데, 오늘날 성도들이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훈련이 잘 안 되지 않냐 이게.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의 선한 뜻을 위해서 지도자가 되고 목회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심 자체가 이 현, 현상적인 이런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다. 영적. 예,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추구해야 된다.
그래서 십오 장 십칠 절부터 보면 성령의 능력으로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을 순종케 하기 위하여 나로 말미암아 말과 일이며 표적과 기사의 능력이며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이 일로 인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도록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턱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며 복음을 전하는데 일꾼이로 쓰임을 받는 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성경에서 표적과 능력, 성경에서 나오면 얼뜻 무슨 생각을 해요? 나도 저렇게 능력받고 나도 표적을 행할 수 있고 나도 기, 기사를 행할 수 있게 되기를 그걸 원하는 거예요. 내 초점은 지금 그게 아니고 사도 바울이 말하는 초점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그런 일들을 통해서 뭐를, 네? 뭐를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서 이방인들로 하여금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게 만들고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러니까 표적의 그 깊은 뜻이 뭐냐? 다 그 표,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으면 믿질 않으니까 믿게 만들기 위한 하나의 표적과 능력은 뭐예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 것이다. 그게 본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쫓아간다 이거예요. 아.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하게 만드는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향, 이걸, 이 중심을, 이런 본뜻을 모르고 그냥 이걸 깊이 있게 생각 안 하고, 야, 여기 표적과 기사, 사도 바울도 표적과 기사를 행했다. 그러면 그쪽으로만 자꾸 쫓아간다 이거예요. 그럼 사도 바울은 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저도 말씀 안 배웠으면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렇죠?
음.
지금 사도 바울은 이 사람 말이 돌아가는 걸 알아야 돼.
말씀을 배우니까 알지.
말뜻이 돌아가는 걸 알아야 돼. 알아야 되는데 그냥 요걸, 그러니까 말씀을 단편적으로 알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분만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전체 뜻을 살피고 거기에 나타나려고 하는 이 사도 바울의 중심. 그죠? 어떤 소설책을 읽으면 그 작가의 사상, 그가 무엇을 아름답게 이 소설에서 표현, 궁극적으로 표현하려고 했던가, 이걸 봐야 되는데 그걸 못 봐버린다 그러면 그는 반쪽밖에 모르는 거 아니냐. 그러다 보면 잘못된 인생을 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는 복음을 전하는데 일꾼으로 쓰임받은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적과 기사를 자랑하는 거 아니라 그것을 행하게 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하나님의 도구로 나를 사역자로 쓰심을 감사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중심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잘못하면 야, 나는 이렇게 능력을 행한 능력이 종이다 그러면서 자기를 자랑한다 이거예요.
왜 사도 바울은 그게 아니잖아요. 자랑이 아니라 뭐예요? 감사잖아요. 감사. 이게 전혀 다른 거예요. 사람들은 다 능력이 좋은 게 나오고 자기를 자랑하니, 자랑하는 게 아니라 감사야, 감사. 이게 방향이 전혀 다르다. 그래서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않으려고 힘쓰며 복음을 두루 편만하게 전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 네? 무에서 유로 창조하듯이 그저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또 아직도 깨닫지 못한 심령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가지고 저들이 정말 하나님의 산 제물로 드려줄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제물로 만드는 일에 내가 몸을 다 던질 수 있게 만들어주신 것, 여기 의미가 있다. 근데 우리는 결과를 보고 쫓아가잖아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의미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고 결과를 무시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의미가 좋은 의미로 시작하면 결과는 당연히 좋게 나오는 거죠. 그거는 뭐 결과를 그렇게 신경 안 써도 결과는 나타난다는 거예요. 왜? 바른 진리를 전하면 바른 신앙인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렇죠. 좋은 음식을 먹으면 몸이 건강하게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그 원리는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여, 쓰임받게 해주시는가, 그런 걸 우리는 늘 감사를 드려야 되죠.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방인을 순종케 하시려고 말과 이름과 표적과 기사의 능력을 내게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목적이 뭐예요? 여기에 표적과 기사의 능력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구로 사용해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믿지 않으니까 내게 능력과 표적을 행하게 해가지고 결국 이방인을 순종케 해가지고 하나님을 믿게끔 하는 거다.
예수.
그래서 편만히 복음을 전하게 했다. 그러면서 내 능력으로 한 것이 없음을 말해줍니다. 뭐, 사도 바울은 내 능력으로 한 게 전혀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썼고 하나님이 내게 표적과 기사와 능력, 능력을 주셨고, 그래서 그 능력이 나갈, 나, 나갈, 나타날 때 이방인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주어졌다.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에 성령의 능력이 주어지는 건 뭔가? 내가 성령의 능력받고 내가 이 땅에서 유명해지는 거, 그걸 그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성령의 능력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깨닫게 하는 역사다. 그래서 깨닫는 역사, 이게 성령의 가장 큰 역사다. 그래서 이 땅에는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능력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생각해요? 병, 병자도 고치고, 네? 네. 뭐, 뭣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령의 능력 받고 어리석은 한 심령을 말씀을 깨닫게 해서 하나님을 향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성령의 역사의 능력이다. 그래서 죽음을 향하는 한 생명이 생명의 길로 가게 만든다는 것, 이게 더 귀한 거지 그냥 몸이나 조금 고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예. 몸은 고쳤다가도 건강을 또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거 온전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정말 멸망을 향하던 그런 심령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게 만들게 된다는 것은 이건 놀라운 뭐예요? 기적이에요. 그게 진짜 놀라운 역사다. 그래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은 바울이 서머나로 가는 것에 형제들의 협력을 부탁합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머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여 약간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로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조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하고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신령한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신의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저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지나 서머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연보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건 뭐예요? 연보라는 건 저 사람이 약한 것을 내가 담당해 주는 거예요. 그죠? 연보를 통해서 내가 뭐, 뭐 하나님께 무엇을 얻기를 원하는 그것이 아니라 약한 자의 짐을 져준 거다 이거예요. 이런 마음속에서 이 선한 복음, 복음을 위해서 내가 연보를 한다. 아, 그런 마음을 중심으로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신령한 것을 나누어 가졌으니 육신의 것을 나누어 받는다는 것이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다. 왜 연보해야 되느냐? 연보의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신령한 것을 받았으니까 육신의 것을 나눠줘서 그 내가 육신의 것을 연보함으로 받은 자들이 뭐예요? 그들도 신령한 것을 소유할게 이렇게 예, 되어지는 것이 연보의 참고입니다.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죠. 연보라는 건 뭐예요? 예, 예수님이 십일조라는 게 예, 열에 하나 드려짐으로 인해서 나머지를 거룩하다 인정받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한 분 드려짐을 통해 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게 만드시는 것. 이게 바로 참 예, 연보다. 그래서 연보, 십일조 이런 것은 내, 예, 내가 정말 이 땅에서 육신적으로 뭐예요? 예? 그 돈이라는 건 피와 땀이잖아요. 내 생명을